아쿠아플라넷에서 이루어진 준수와 아빠의 체험 미션 도전기. 바로 가오리의 웃는 모습과 물고기와 친해지는 모습을 촬영하기였는데요.
미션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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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더 아쿠아에서 더 정글로 이동하는 준수와 아빠. 바로 남은 미션들 때문인데요. 재규어가 있는 더 정글과 새들의 천국 패럿빌리지에서의 미션들. 두 사람은 다른 미션들도 성공할 수 있을까요?
우와, 비보라!
비버. 자, 올라가자.
드디어 재규어가 있는 미션 장소로 이동한 두 사람.
재규어. 와, 크다. 안 무서워? 야, 수족관에 무슨 대규어도 있고 동물원도 있고. 와, 혓바닥 봐. 되게 길다.
와, 졸리겠다.
속이다.
네, 이번 미션은 재규어를 보셨으니까 이제 재규어의 무늬를 맞추시는 거예요.
아, 재규어의 분이 어떤 게 재규어니까?
이거, 이거.
어떤 게 재규어니까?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야? 세 번째 거 아니야?
볼까? 아니에요.
오!
이번 미션도 성공.
야, 한 방에.
나 이것도 봐야지.
그건 뭐야? 아, 그건 치타.
치타. 아이, 봐봐!
표범.
<laughs>
와, 뱀이다. 아, 귀여워.
귀여워.
앉아봐, 어때? 야, 되게 부드러워.
부드러워. <laughs>
야, 뱀이 너 좋아한다. 뱀이 너 좋아하는 것 같아. 목에 걸 수 있어?
가만히, 가만히.
예, 안 무서워?
야,
안 무서워? 야, 아빠는 옛날에 뱀을 말이야, 입에 물었던 사람이야.
아, 이것도 물어봐.
어?
물어봐.
이걸 물으라고?
어.
새.
레킹.
오, 이야, 새들 많다. 진짜 많다.
준수야. 고맙습니다. 새들과 친해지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으세요.
과연 마지막 미션을 잘 수행할 수 있을까요?
살살. 살살 넣어. 앞으로 넣어. 손을 넣어. 예. 깊숙이 넣어야 돼. 다리 사이로 준수야. 동시에, 동시에. 다리 밑으로, 다리 위로, 다리 위로. 다리 위로 살살 밀어. 가볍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아, 아빠 해볼게. 배부른가 봐. 가자. 가자. 이색! 귀엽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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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 잘한다. 여기 보고, 여기 봐봐.
마지막 미션, 새와 친해지기 성공! 자전거를 타고 시작된 준수와 아빠의 봄 소풍. 다양한 친구들을 만나고 즐거운 미션에 도전을 했는데요. 준수는 아빠와의 즐거운 추억을 잊지 않겠죠?